어, 은행 지점장 출신이고요. 예. 최종 직업은 말하자면 이제 뭐 백화점 사장을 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의류회사 구조조정을 끝내고 이제 딴 직업을 사실상 제의받아서 지금 상장회사에 연봉 한 일억 이천 정도 주겠다고 삼 년 기한으로 제의를 받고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가족회의를 통해 보니까 삼 년 지나고 나면 아버지 뭐 할 것이냐. 그러면 그러지 말고 평생 직업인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한번 찾아보자.
제가 사업할 때 제가 삼성생명 요 GFC 사업의 고객사였어요. <laughs> 사업할 때 혜택도 받고 일처리도 했고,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그 주위에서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고, 근데 어차피 이것도 하나의 사업이니까, 그리고 제가 경험했던 거고 한번 했던 걸 널리 알리는데, 알려서 또 기업들이 혜택 받으면 좋은 거고.
삼성전자에 칠십팔 년도 입사해서 그래서 관리 인사 쪽에 근무를 하고 이제 삼성중공업에서 이제 경영실 담당, 그리고 끝으로 삼성은 이천 년도에 나왔고요. 최근까지는 세계일보에서 부사장직을 좀 수행했습니다. 어쨌든 제이의 인생을 출발하는 사람으로서는 뭔가 이게 평생 직업으로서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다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 거고, 또 특히나 저희 같이 이제 여러 가지 뭐 사회 경험을 많이 했던 사람들일수록 그 인적 네트워크를 가지고 이걸 시스템적으로 접근하면은 나름대로 여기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겠구나 하는 그런 결심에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원래 여기, 여기 전에 위니아 만두라고 혹시 그 우리 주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딤채, 그 영업 본부장을 했어요. 예, 하고 원래 그전에는 자동차 부품 회사에 예, 공장장을 하고 제조본부장을 하고, 그래서 지금 현재 마지막에는 영업본부장을 한 거죠. 예. 협력사의 사장들이 예, 매출 한 삼백억 되는데 거기 대표이사로 와달라고 그러는데, 실제적으로 내가 또 사람 인생을 다시 한번 살아보려고, 물론 대표이사로 가면 뭐 조금은 편하겠죠. 그러나 지금 현재 아직 내가 살아가야 할 길에 있어서 새롭게 한번 출발해 보려고 이 일을 선택했어요. 사실은.
GFC는 기업을 대상으로 단체 보험과 퇴직연금을 통해 기업 복지 제도를 컨설팅하고 씨이오와 경영진에게는 상속증여 플랜을 통한 재무 설계를 제공하며 더불어 종업원들과 그 가족의 보장자산까지 컨설팅하는 기업의 총체적인 보험 전문가입니다.
특히 지에프씨의 사업 영역인 기업보험 시장은 개인보험에 포화된 시장 환경과는 달리 시장 규모에 비해 아직 보험 가입이 미미하고 경쟁자가 없는 블루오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기업의 리스크 관리 의식이 강화되고 종업원들의 복지 니즈가 다양화되는 추세 속에 기업보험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한 상황입니다. 국내 최고의 기업 재무 컨설턴트 삼성생명 GFC, 당신을 지에프씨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삼성생명 지에프씨는 기업이 종업원의 산재사고가 발생하더라도 단체 보험을 통해 보상 비용을 마련해주고 유가족이 민사소송을 제기하더라도 기업주가 재무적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보상 재원을 준비시켜주는 기업의 위험관리 파트너입니다. 더불어 단체보험의 법인세 절감 혜택과 적립금을 활용한 기업의 자금 운용 방법까지 컨설팅하는 기업의 재무관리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회사가 어려웠을 때, 위기에 닥쳤을 때, 어떤 사고가 났을 때, 우리가 그걸 지원해 주는 거 아니에요. 결국 이제 우산 얘기가 자꾸 나오지만은, 어, 은행은 뭐, 어, 비가 오면 우산을, 어, 씌워줘야 되는데 뺏는 경우가 많죠. 어, 그러나 보험회사는 우산을 하나의 제이의 어떤 그, 어, 어, 딴 주머니지 말하자면. 그래서, 어, 회사가 어려울 때 반드시 당신은 이 도-, 보험이 필요할 거다.
삼성생명 지에프씨의 장점은 다양한 사업 영역에 있습니다. 단체보험 외에도 씨이오와 경영진을 대상으로 한 상속, 증여 플랜을 비롯해 가업승계 마케팅에 이르기까지 고부가가치 영업을 전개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이러한 기업 활동을 통해 영업 영역을 종업원 계층까지 자연스럽게 확대하여 일반 개인 보험도 이 차 판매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뭐 위험하든 위험하지 않든 사업체가 몇십만 개 있는 걸로 제가 안단 말이죠. 그리고 아울러서 플러스로 이제 개인 보험도 할 수 있고, 그럼 대한민국 오천만이 고객이란 얘기죠. 대상자가 무궁무진하다는 거. 그다음에 내가 이거를 하게 되는 데 있어가지고 기반 조건이 여건이 돼 있고, 사업하기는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사업하기는 출발하기는 참 쉬운 <laughs> 사업이다.
또한 지에프씨의 또 다른 매력은 국책사업인 퇴직연금 판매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구 노령화와 종업원들의 퇴직금 수급권 보장을 위해 도입된 퇴직연금은 이천십 년부터 가입이 준의무화되었고 퇴직시장 규모도 이천십오 년까지 백삼십사조 원으로 전망될 만큼 무궁무진한 사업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기업보험의 시장성과 대한민국 일 위 삼성생명이 만나 당신의 성공을 약속합니다.
저는 이제 기업 갈 때 완전히 해부를 해갖고 갑니다. 전반적으로. 그동안에 한 오 년 정도 재무제표를 분석해서 보고서를 한 이십, 삼십 페이지 만들어서 그래서 이 회사가 앞으로 뭐 십 년 후에 어떻게 변할 것인가. 실질적으로 뭐 오너들이 자기가 했던 고민이 그 안에 다 보고서에 포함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고마워서 뭘 해주면 좋겠느냐라고 하면 뭐 거의 체결률이 굉장히 높은데.
좀 보험을 모르는 분들한테 생로병사의 인생의 전체 사이클 속에 몰랐던 걸 깨닫고, 또 이건 주장하는 것이 가족사랑이라고 하는 얘기, 또 기업, 몸담았던 기업에 대한 어떤 사랑정신이라는 부분들, 그분들을 교화시켜 나간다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는 상당히 가치 있는 일이고 사명감을 가질 수 있는 일이고 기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어, 오너하고 만나서 상대를 해야 되거든요. 어차피 사장하고 만나서 얘기를 해가지고 사장이 결심하면 밑에서 아무리 반대해도 그건 되는 거고, 사장이 no하면 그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같은 나이 또 이런 그 사회 경력 있는 사람들은 GFC 활동이 상당히 그 좀, 어, 괜찮지 않나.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지금, 어, 매일 아침 일어나서 그 아주 바삐 바쁘잖아요. 아침 시간에 또 오면은 또 체조하고 뭐 그거 하면은, 어, 젊어지는 것도 같고 생활 리듬이, 어, 규칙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건강에도 상당히 그 좋은 것 같고.
장점은 우선 시간이 많아요. 시간 많고 또 내 나름대로 내가 짜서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거. 내가 뭐 그냥 소사장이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따른 또 적정한 보수가 오고, 사실 우리가 아 뭐 공무원이나 월급쟁이를 하든 뭘 하든 남의 밑에서 있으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주어진 봉급밖에 더 받습니까? 가끔가다 보너스 정도 받는데 이거는 내가 한 만큼 받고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게 좋은 거죠.
삼성생명은 아무에게나 손을 내밀지 않습니다. 진정한 프로 지에프씨가 되기까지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삼성생명은 교육의 삼성이란 명성에 걸맞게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전문가로 양성해드릴 것입니다. 자신감만 갖고 오십시오. 삼성생명이 당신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